안녕하세요. 시인 만세입니다. 오늘은 유승우 교수님 댁에 왔는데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냥 콕 박혀 지내고 있어요.
<laughs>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지금 바깥 출입 못하시고 집에만 계시는 거예요?
예, 예, 집에만 있는 거죠.
<laughs> 근데 제가 집에 이렇게 와보니까요. 여기 베란다에 나무들이 숲이 너무너무 멋있는데요.
예,
또 멀리는 또 산이 보이고 저 산이 무슨 산인가요?
성주산이라고.
아, 성주산이요?
예, 내가 5년 전까지만 해도 그저 아침 새벽 6시 일어나서 저기 갔어요.
네. 산을 산책하셨어요?
예, 산으로 갔다 오면 다 2시간 걸리는데 가서 약수 마시고 오고 그랬어요.
아, 네. 그래서 이렇게 건강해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우리 교수님이 최근에 그 KBS TV 그 프로그램이죠.
예,
최불암 선생님이 진행하는 한국인의 밥상에서 최불암 선생님이 우리 유승우 교수님의 시를 낭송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파도라는 시를.
예, 예.
정말 알고 계셨나요? 허락 받으셨나?
난 뭐 알고 있지도 않았는데 누가 지금 방송에 나왔다고 전화를 하더라고.
네네. 참 뿌듯하셨겠어요.
예,
그죠? 그러면 우리 최불암 선생님도 이제 파도라는 시가 좋았으니까 낭송했을 텐데요.
예,
우리 유승우 교수님께서 직접 이 파도라는 시를 또 다 외우고 계신다 그러니까 낭송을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예, 짧아요. 예. 파도, 유승우. 파도에게 물었습니다. 왜 잠도 안 자고 쉬지도 않고 밤이나 낮이나 하얗게 일어서느냐고. 일어서지 않으면 내 이름이 없습니다. 파도의 대답이었습니다.
네.
파도의 대답이었습니다. 그렇게 조금 어물거렸네.
네. 너무너무 좋네요.
짧은 시예요.
네. 또 아무리 짧아도 쉽지 않은데 이렇게 본인의 시를 다 외우고 계시네요.
예.
너무 멋집니다. 그러면 우리 교수님의 시세계가 또 이제 궁금한데요. 시세계가 어떤 시를 추구하시나요?
이 시세계라고 하는 것이란 거에 다 자기하고 관련이 있는 거거든요.
네네.
그게 초기의 시에는, 이 초기에는 내 첫 시집의 이름이 바람변주곡이에요.
네.
바람변주곡이라고 하는 작품에서 제일 인상 깊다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그런 장면을 내가 외우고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 하면 바람변주곡에 이런 장면이 있어요.
음, 음, 네.
이런 이 일사후퇴 때 폭격에 끊긴 내 왼손목,
음,
20년 동안을 쓸쓸한 바람이 불고 있다. 6.25 때 전쟁이 나고 일사후퇴가 그 해니까.
음,
그런데 내가 이 작품을 쓴 게 20년 뒤니까.
음. 그래서 또 이제 어느 그 평론가가 말하기를 유승 그 시인의 시세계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뭐라 그러냐면 항상 영혼 속으로 불어오는 청량한 바람 같아서 그런 읽으면 읽을수록 기쁨이 되고 그 다음에 영혼이 맑아진다 이렇게 그렇게 말씀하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무튼 뭐 우리 교수님의 그런 아픔 속에서, 그죠? 아픔 속에서 그런 또 시도 쓰시고 또 학생들도 많이 또 제자들도 일으키고 했을 텐데요. 가장 최근에 낸 시집을 보니까 11번째 시집으로 알고 있어요.
예.
숲의 나라 노래와 춤이라고 돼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작년에 내셨다고 얘기 들었어요. 그죠?
예, 작년에 냈어요.
근데 이거는 연작시 모음이라고 돼 있어요.
예, 연작시 모음이.
그 어떤 시가 이렇게 연작이 돼 있나요? 좀 소개 좀 해주세요. <laughs> 네.
<laughs> 제일 처음에 이제 숲의 나라 18편을 연작을 했고, 예, 그 다음에 가서 달빛 연구 연작시가 있고, 그 다음에 만남의 시 해가지고서 또 연작시가 있고, 그 다음에 빛, 공기, 물 이래가지고 빛에 관한 시 18편, 공기에 관한 시 18편, 물에 관한 시 18편.
네, 숲의 나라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네, 네, 만남. 음, 네, 네. 아, 와, 네, 네,
요것이 이제 연작시 전부예요.
네.
그래서 이게 200여 편을 이제 모아서 이게 시집으로.
아, 여기 빛과 공기, 물 이렇게 있는데 또 교수님이 또 9번째 시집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예.
정말 이거 정말 제목부터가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물에는 뼈가 없습니다. 이게 그래서 <laughs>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물, 공기에 대한 연작시도 있고 물에 대한 연작시도 있는데 물에는 뼈가 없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정말 멋지잖아요. 정말 물에는 뼈가 없잖아요.
<laughs> 근데 이게 바로 뭐냐 하면요, 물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 생명의 원형 상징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나요? 네. 네.
그리고 내가 기독교인인데 기독교 교회의 장로예요.
네네.
네.
아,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뜻을 갖다가 이렇게 이루면서 사는 거, 그런 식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 생명에게 주신 것이 첫 번째가 빛이다.
네, 예. 음,
예.
음,
근데 빛은 곧 생명이거든요.
네네,
그게 빛은 또 곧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빛이시라 이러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 빛은 기본인데, 빛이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 자체이기 때문에 오염되지를 않아요.
아,
그렇게 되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신 것이 공기.
음,
이 공기가 사실 따지고 보게 되면 공자가 하늘 공자고 기가 기운기예요.
네, 네, 네,
하늘의 기운이에요. 네. 하늘의 기운을 이제 사람에게 주셨다.
음,
그게 성경에는 뭐라고 나오느냐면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콧구멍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다.
음, 음,
그랬더니 사람이 생명이 되었더라. 이런 얘기가 나와요.
네,
성경에. 생명이라고 하는 거는 영혼이 살아나게 되었다.
음,
그런 얘기죠. 사실 우리가 솔직히 생각해 보자고요. 눈으로 보는 거 있잖아요.
네,
전부 눈으로 보는 거를 전부 귀하게 생각하는데, 눈으로 보는 거는 내가 보기 싫어하면 눈 감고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아,
그 다음에 이 귀로 듣는 거, 아유 듣기 싫어, 귀 닫아버릴 수가 있다.
네, 음,
그런데 코로 드나드는 하늘의 기운은 하나님의 기운이나 마찬가지인데, 이거는 잠시도 쉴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게 참말로 이 공기를 생각해 보면 하늘의 기운인데, 글자를 그대로 해석을 하면 하늘 공자 기운기인데, 이게 따지고 보면 하나님의 기운인데, 하나님의 기운을 우리 영혼이 잠시라도 떨어졌다가는 그냥 죽는 것이다.
음,
사람이 못 된다.
음, 음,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다 임금이다.
음,
그래서 한자로 사람을 가리킬 때, 보통 사람을 얘기할 때 그렇게 귀하게 태어난 건데, 보통 사람을 얘기할 때 무슨 군, 군 그러죠?
네.
그 군자가 무슨 군자냐? 임금 군자예요.
아, 임금군자요?
예.
옛날에 그 박목월 선생님께서, 선생님도 우리 교수님도 박목월 선생님 제자잖아요.
예.
현대 문학으로 등단했으니까.
그렇죠. 예.
근데 제가 알기로는 박목월 선생님께서 사람을 부를 때 무슨 군 이렇게 부르셨다고 돼 있더라고요.
예, 꼭 유군, 유군 저보고 그랬어요.
그리고 또 신기한 거는 여자 시인들한테도 뭐 이렇게 군, 허군 그랬다는데요.
예. 예. 전부 군자 붙이셨어요. 예, 예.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너무 그게 낯설어요.
허영자한테 허군 그랬으니까. 예.
근데 그 군이 지금 생각하면 임금군자 아니에요?
그게 귀하게, 글자의 뜻으로는 귀하게 해주는 거예요.
아, 그러면 우리 교수님한테도 유군 그랬어요?
그러면 언제나 유군.
아,
근데 그래서 이렇게 누구를 부를 때 무슨 군 하는 게 너는 귀한 존재다 하는 얘기예요.
어, 네. 아,
그래서 임금 군자인데, 그 다음에 임금 왕자가 있고, 그 다음에 임금 주자가 있어요.
음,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다 임금으로 태어났는데, 그거를 성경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
음, 네. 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을 해야 돼.
<laughs> 네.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니까 우리 유승우 교수님의 시세계는 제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정말 그런 종교랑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고 기독교적인 정신이 아주 투철하게 있고 더군다나 장로시니까 그렇기 때문에 또 마음도 편안하시고 또 물에는 뼈가 없다라는 그런 시를 쓸 수 있었다는 예, 예, 그런 마음이 이제 그대로 흘렀기 때문에 쓰신 거로 알고.
예, 예, 예. 예, 그것도 그냥 그대로예요. 그런데요, 기독교인들이 전부 시를 쓸 때 기독교적인 용어를 늘어놓는 거 있잖아요.
네. 네네.
그건 사실 시가 아니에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기독교적인 용어 하나도 늘어놓지 말고 그냥 자연을 그대로 노래하면, 자연이라는 게 누가 만든 거냐?
음, 음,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네, 네.
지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라고 하는 소리 성경에서 찾아보면 뭐냐? 자연이에요.
아, 자연이죠. 네.
모세가 하나님께 물었어요.
음,
당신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나 스스로 있는 자.
음,
스스로 있는 자라는 게 무슨 소리냐? 스스로 자자, 있다고 하는, 그렇게 있다 하는 연자 해서 자연.
음, 음. 그럴 연자, 스스로 자자다 그럴 연자에서 자연.
예. 그렇죠. 예.
제가 자연 썼어요, 지금 한자로.
예, <laughs> 예, 맞아요.
맞죠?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 이 하나님이 나는 자연이다.
아, 정말 저도 자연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교수님이 지금 딱 보니까, 여기는 지금 앞에 딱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이렇게 딱 써 있고, 딱 오른쪽으로 시선을 돌리면 자연이 펼쳐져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산이 있고, 꽃이 있고, 나무가 있고, 막 이렇게 있기 때문에 또 유승우 교수님에 대한 또 자연이 있고, 그래서 이렇게 늘 얼굴이 행복해 보이고, 또 음성을 사람들이 이렇게 기운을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 음성을 느끼면 그 사람의 건강을 알겠는데, 우리 교수님의 음성이 상당히 지금도 청년처럼 예, 이렇게 우렁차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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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나하고 전화 통화하는 사람은 그래요. 음성이 젊으네? 그래요.
그러니까 원래부터 이렇게 건강을 타고나신 거예요?
아니에요. 아주 약했었는데 또한 이제 내가 다친 다음엔 이 불구의식을 가지고 사니까 장애인 의식 때문에.
음, 음. 아, 아, 장애인식을 가지셨어요?
그러면 사람 만나는 걸 피하고 싫어하고, 그리고 그때 빈소매로 흔들고 다닐 때는 사람들이 나를 만나면 아이고 쟤 좀 봐라, 왼손이 없네, 너 폭탄 장난하다 그랬구나, 전부 그렇게 관심을 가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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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사람 만나기 싫어했어요.
그 팔을 이렇게 그때 했을 때, 잃어버렸을 때, 나이가 어떻게 됐을 때요?
예. 그때가 11살이죠. 그러니까.
11살 때 그런 일을 당하신 거예요?
예. 예, 비행기 폭격을 맞아가지고서.
그러니까 야, 그러면 11살인데 그 트라우마와 그런 상처, 아까 말씀하셨듯이 또 저는 또 유승우 교수님 워낙 밝으시기 때문에 그런 불구의식이 없었다고 생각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내재적으로 그런 게 있었으면, 그러면 그걸 언제 이렇게 탁 털치셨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장애인 의식 때문에.
지금은 그런 의식이 하나도 안 느껴져요.
그렇죠. 지금은 그런 거 전혀 생각 없으니까.
근데 언제부터 그 트라우마를 탁 번지게 됐나요?
언제부터냐?
네.
결혼한 다음부터.
아, 결혼한 다음부터 없어졌어요?
<laughs> 제일 이 불구의식, 장애인 의식이 가장 그거 했던 게 나 같은 사람이 결혼할 수 있을까?
아,
그걸 언제나 그냥 마음에 끌어안고 살았거든요.
음,
그랬는데 나하고 결혼해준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 만나가지고 이렇게 봤더니 참 박목월 선생님이 주례를 해주셨는데
음. 아, 어떻게 만나셨어요? 좀 이런 시점이 궁금하네요.
이 친구가 대학에서 같이 공부하는 친구가, 문학 공부하는 친구가 자취를 하고 있었어요.
아, 네네. 음,
그 자취방에 놀러 갔어 내가.
음,
그랬더니 거기에 편지가 있더라고요.
네.
오빠 오빠 하고 온 편지가 있어서 그걸 봤더니 편지글을 잘 썼어.
예, 예. 네.
그래서 이 여자 도대체 누구냐 그랬더니 아유 우리 고모의 딸이야 그러더라고요.
아, 아, 아.
그때 그 편지 봉투를 내가 하나 슬그머니 훔쳐가지고 왔어.
아. 그럼 그 여자는 글만 보신 거지 외모도 본 것도 아니잖아요.
아니죠.
그냥 글만 본 건데도 그렇게 자기 얘기를 탁 쓴 거죠?
글만 봐도 편지만 본 거예요. 예.
그렇게, 아,
그래가지고선 내가 요런 얘기를 딱 써가지고서 보냈어요.
아,
이런 사람인데 나하고 사귀겠느냐.
음,
그랬더니 답장이 왔더라고요.
음,
그런 외적인 조건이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근데 자기는 평생 무슨 생각을 했냐면 정말로 어려운 사람을 만나가지고 그 사람을 행복하게 해줘야 되겠다.
아, 그런 생각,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대요.
천생연분이시네요.
예. 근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자기가 행복하게 해줄 사람을 만나지 못하면 난 결혼 안 하고 살 거다.
찾았어요. 음, 야.
그렇고 거기서 그때 처녀 쪽에도 고아원에 가서 애들 보살피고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아무튼 지간에 그 편지를 보고 바로 또 그 글에서 또 알아차린 유승우 교수님도 멋지고 또 그런 마인드를 가지신 또 우리 사모님도 멋지신데, 그러면서 또 결혼하면서 이런 트라우마도 없어지고 장애 인식도 없어지고 또 박목월 선생님께서 그때 주례 서줬으니 얼마나 또 영광이에요.
예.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제가 어떻게 보면 또 시를 저도 교수님도 아까 낭송했으니까 저도 또 하나 낭송해드리고 그러는데, 저거 항상 우리는 시는 또 의외성을 가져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지금은 워낙 목소리가 좋으시고 또 그래서 제가 낭송하는 것보다는 우리 교수님의 그런 뜻을 담아서 저 작가가 그 뜻을 담아서 물에는 뼈가 없습니다. 이걸 한번 낭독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laughs> 요건 산문시인데, 예.
아, 예, 너무 좋더라고. 제가 좀 전에 이거 봤더니 너무 좋아서요.
물에는 뼈가 없습니다. 유승우. 물에는 뼈가 없습니다. 굵은 뼈, 잔뼈, 가시도 없으며 척추도 관절도 없습니다. 심장을 보호할 갈비뼈도 없어서 맑은 마음이 다 드러나 보입니다. 뼈가 없어서 누구하고도 버티어 맞서지 않습니다. 뼈대를 세우며 힘자랑을 하지 않습니다. 누가 마셔도 목에 걸리지 않고 그의 뱃속에 들어가 흐릅니다. 누구를 만나도 껴안고 하나가 됩니다. 뼈대 자랑을 하며 제 출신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높은 곳 출신일수록 맑고 더욱 빨리 몸을 낮춥니다. 뼈도 없는 것이 마침내 온 땅을 차지하고 푸르게 출렁입니다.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네. 정말 그렇게 살고 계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도 이거 물에 뼈가 정말 물에서 느끼는 게 정말 너무너무 진짜 스승이죠.
예. <clears throat> 예.
물은 스승이에요.
아까 얘기하다가 말았는데요.
물은 스승. 음,
하나님께서 주신 게 첫 번째가 하나님 자체 생명인 빛, 두 번째가 공기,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인 것 같아요?
음, 음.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물이라 그랬잖아요.
물이에요. 근데 이 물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에게 이렇게 살아라 해서 주신 인간 생명의 원형 상징이거든요.
응. 그 노자가 말했나요? 최상의 도는 물이라 그랬죠.
예, 예. 상선 약수 그랬는데, 이제 가장 좋은, 그러니까 상선하는 거는 가장 좋은 걸 뜻하는 거예요.
약수. 최상의 선은 물이다. 네.
예, 가장 좋은 것은 물과 같은 것이다.
네.
예.
아무튼 제가 이렇게 보니까 또 이거 어떻게 보면 별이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유승우 시인 유승우 해갖고 자서전을 내셨는데 탁 펼치니까 지금 아까 그렇게 아름다운 마음씨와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신 그 사모님과의 둘이 그렇게 사진이 찍혀져 있어요.
예, 자서전 냈어요. 예. <clears throat> 예.
그래서 <laughs> 이 자서전을 내신 언제 내셨나요, 이거는?
<laughs> 이게 1914년에 냈어요.
14년에 냈어요.
예.
네, 아무튼 우리 교수님 이렇게 만나뵈니까 정말 제가 좀 더 진작 만나뵐 걸 그럴 만큼 정말 너무 순수하시고 너무 맑으신데요.
<laughs>
깜짝 놀란 거는 또 시력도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시를, 아니 안경도 안 쓰시고 돋보기도 안 쓰시고 딱 보시고 이렇게
예, 시력 좋아요. 예. 지금까지도 신문을 그냥 읽어요.
타고나신 건가요?
아니에요.
시력이 그럼 어떤, 우리 좀 특별한 운동법이 있어요?
그냥 이제 묘하게 50대 후반에 이 노안이 와가지고서 안경을 썼었거든요.
네. 네.
근데 70대부터 안경 벗어버렸어요.
어떻게 됐어요?
모르죠, 뭐 그거야.
저절로?
근데 이 우리 저 안사람이 평생을 나만 위해서 이렇게 살았으니까 그렇게 하는데 이 여러 가지 야채, 과일을 모아가지고서 갈아요.
음, 음, 아,
그래가지고 그것을 거기다가 볶은 콩가루, 그 다음에 들깨가루, 요걸 섞어가지고 그게 저의 아침 식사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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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훌륭한 건강식으로 인해서.
그걸 먹어요. 근데 그게 아주 보통 건강식이 아니에요.
아, <laughs> 지금 보니까 옆에서 제가 뵀잖아요.
네.
피부도 너무 뽀얗시고 주름이 별로 없으세요. 이 모든 은덕이 진짜 내가 봤을 때,
그래서 이제 어디 가서 이렇게 보면 날 보고 70은 됐느냐고 이래요. 근데 사실은 82세인데 39년생인데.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우리 교수님의 하느님은 아내이신 것 같아요. 그죠?
예?
아, 아내가 하느님인 것 같아요.
예. 그럼요. 그리고 이 손잡고 걸으니까 처음에는 잘 몰랐었는데 나는 걸음이 빠르고 아내는 느리다.
음,
50년을 함께 걸어오면서 한결같이 나는 5m쯤 앞에서 혼자 허우적거리고 아내는 뒤에서 헐떡거리며 따라온다. 팔순의 마루턱을 오르면서 이제는 손잡고 가자는 아내의 말대로 손잡고 걸으니 따뜻함이 손아귀에 가득하다.
음. 혼자서 이렇게 앞서서 걸을 때보다 같이 이렇게 걸음이 이제 보폭이 늘어져서 둘이 같이 손잡고 거니까 훨씬 더 따뜻하죠?
예, 그럼요. 예, 근데 이게 걸은 게 사실은 손잡고 그거 하는 게 이제 한 10년, 70대부터 꼭 손잡고 걸어요.
음. 지금, 70대부터 손잡고 걸으세요?
그러니까 이 동네에서 유명해요.
아유, 아유, 대단하시네.
아주, 아이고, 이 이제 내가 혼자 어떤 회의 같은 거 갔다 올 때는 우리 경비 아저씨들이 왜 혼자 오세요?
금수저 부부리면.
이래요.
아,
아, 이제 내 회의에 갔다 오는 거기 때문에 혼자 갔다 온다고.
아, 아무튼 너무너무 부럽습니다.
언제나 손,
네, 지금 우리 유승우 교수님하고 이렇게 더 오랫동안 얘기 못 나누는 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예.
진짜 이게 시간이 한정돼 있는 게 너무 아쉬운데요. 교수님 앞으로도 이제 계속해서 시는 끝까지 쓰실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죽을 때까지 써야죠, 그거야.
건강 아무튼 잘 지키셔서 지금 보니까 뭐 너무너무 건강하신데요.
예.
건강 잘 지키셔서 앞으로도 좋은 시, 멋진 시 많이 써주시고요.
예.
그다음에 많은 사람들한테 귀감이 되고 있으니까 <laughs> 예, 많이 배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벌써 시간 됐어요?
네, <laughs> 아쉽죠?
아이고, 내 할 얘기 다 못했는데.
네, 다음 기회에 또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예.